안녕하세요. 저는 예장통합 전선호회 소속 목사이며 유튜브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미디어 사역자 이경택 전도 목사입니다. 10월 27일 날 주일 오후 2시 서울 광화문에서 초교파를 초월하여 모든 한국교회가 모여 큰 기도에 참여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동성애를 막아냅시다. 모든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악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내고 다음 세대를 살려냅시다. 10월 27일 주일 오후 2시 서울 광화문으로 우리가 모두 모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모든 한국교회가 악한 동성애를 반드시 막아내어만 합니다. 여러분, 10월 27일 주일 오후 2시 서울 광화문에서 초교파 한국교회 큰기도회에 적극적으로 많이 참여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